네, 오늘은 여기 하틴으로 날아가주는 모습이죠. 하틴 맞나? 자, 부트캠프 이런데 맨날 뛰어내리지 말고 이렇게 구석 쪽으로 좀 내려줘서 파밍을 좀 하면서 정석적으로 운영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줬고요. 빨리 파밍해줘야죠. 이어가지고 어, 벡터. 음, 사람은 없는 것 같죠? 아, 가방이 안 나오네요. 네, 이쪽에 아무도 없어서 아주 여유롭게 파밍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어? 있네? 어디? 어, 저 엠포. 발소리 오른쪽 발소리. 저 앞에 있죠? 아, 이거 진짜 아깝죠? 저기 있죠? 와! 아! <laughs> 아, 괜히 넘어갔네. 아, 참. 네, 바로 이어서 다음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이번 판 여기 캄퐁, 캄퐁으로 가주도록 할게요. 캄퐁, 캄퐁, 번지. 네, 캄퐁으로 날아가지고 있는 모습이죠. 네, 치열하게 싸우고 있죠. 자, 이번 판도 역시나 작전은 똑같이 자기장을 계속 등지면서 집안에 있죠. 지금 요 집은 아닌 것 같고 옆집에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무시하고 파밍. 바깥으로 나온 것 같죠? 왼쪽. 어, 저기 있죠? 오케이, 샷발로 잡았죠. 오, 아주 템 잘 가지고 있어요. 반응이 좀 늦었는데 저 친구도 저를 좀 늦게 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주 운 좋게 이겼습니다.
어, 자기장이 가까우니까 조금 더 파밍 좀 더 하고 자리를 옮기도록 할게요. 자, 자기장 올 때까지 요 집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요 집에서 나가는 친구들 잡아주도록 할게요. 엎드려서 자, 존버 친구들 오기 기다리겠습니다. 요쪽에서 나와서 저 자기장 쪽으로, 자, 원 안쪽으로 가려고 하면 저 버기 타고 가려고 하는 사람들 많이 있겠죠? 저 버기를 타려고 하면 제가 아주 여기 뒤에서 다다당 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생각, 생각만 해도 기분 좋죠? 얘들아, 이리 와라. 누구 없니? 자, 지렁이처럼 엉금엉금 기어가주는 모습이지? 아, 발소리 나죠? 오른쪽. 자, 베린이죠? 아무것도 없죠? 저 친구. 어? 보시죠? 뭐야? 어디 갔어? 오른쪽? 뭐, 아이디 사람이죠? 보처럼 행동한 거죠? 연기했죠? 네, 보처럼 못하는 연기 지렸죠? 네, 보정기 먹어주는 모습이죠? 파츠가, 네, 다 모아졌네요. 파츠. 좋아요. 자, 자기장 등지고 천천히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에도 완벽한 사플로 딱 적의 위치를 발소리로 알아낸 다음에 우다당 쏴줌으로써 적이 깜짝 놀라고 저보다 늦게 저를 발견했죠. 자, 이게 고수와 베린이의 차이죠. 자, 어, 칼구팔? 오, 깜짝이야. 또 혼자 또 누르고 놀랐죠. 여긴 아무도 없을 것 같네요. 자, 길 따라 가주면서 존버하고 있는 애들을 잡아주고 자리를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저 버스도, 오, 자, 총소리 났죠? 오른쪽, 어, 저기 있죠? 발견. 자, 옆으로 기울여서 한번 쏴줬죠?
오른쪽. 어? 아주 가까이 있죠? 어우, 자기장 같다. 오, 가야겠다, 가야겠다. 자, 미니버스 타주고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삐디 빵빵 삐디 빵빵. 반대쪽이죠? 이쪽이죠? 길 따라. 자, 오프로드 가주도록 할게요. 오프로드 가속 부스터. 아주 멋있는 모습이죠? 오, 보급 갸꿀이죠? 보급 갸꿀 갸꿀 엠케이 십사. 이게 뭔지 몰라서 그냥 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뛰어서 엠케이 십사 뭐 보급총이니까 좋은 총이겠죠? 아, 먹을 걸 그랬나? 저 엠케이 십사 먹도록 하겠습니다. 고민하던 찰나 누가 뒤에 따라오는 건 아니겠지? 엠케이 십사 저격총인가? 네, 엠케이 십사 먹어주도록 할게요. 저격총 같아요. 무서울 게 없죠? 보급총 엠케이 십사 먹어줬죠? 친구들이 깜짝 놀라겠죠? 신났죠? 지금 보급총 먹어서. 근데 이러다 지금 죽겠죠? 자기장 때문에 죽겠죠? 빨리 뛰어가줘야겠죠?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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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바로 뒤에 바위 뒤에 엎드려 주고요. 자, 멈춰서 구상 빨아주는 모습이지. 자, 뒤에 찐따들 없나 확인해 주고요. 자, 요쪽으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장 등지고. 자, 어? 오른쪽? 자, 저 열심히 뛰어가죠, 친구 하나. 자, 잡아주도록 할게요. 오씨, 총알이 없죠? 자, 이상한 데 숨었죠? 잡히는 건 시간 문제죠? 오씨, 눈치채고 숨었죠? 아씨, 안되는데 이러면? 아, 자기장 줄어들죠? 큰일 났죠? 아, 사람인데?
가서 잡아주도록 할게요. 움직임이 완벽한 사람이었죠. 도망다니던 게 있다. 아, 아, 뭐야! 아, 진짜. 기다리고 있었죠? 아, 아깝죠?